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무용계열 미술계열 이십 번 문제입니다. 삼염기 조합과 코돈을 비교한 것으로 옳은 것은? 자, 일단 삼염기 조합은요, 말 그대로 염기 세 개가 이게 뭉쳐서 말하는 거야. 됐죠? 디엔에이에서도 삼염기 조합이 있을 수 있고요. 알엔에이에서도 있을 수, 있을 수 있죠. 그죠? 됐죠? 그 다음 코돈. 자, 코돈은요, 다른 말로 유전 암호라고 하고 알엔에이에서의 삼염기 조합을 말하는 거야. 됐죠? 됐지? 구분합시다. 갑시다. 자, 기억번에 디엔에이의 삼염기 조합이 실제로 아미노산 하나를 지정하는 부호가 된다? 그렇죠. 자, 디엔에이의 삼염기 조합의 결론은 알엔에이의 삼염기 조합을 결정하고요. 이게 코돈이죠. 즉 코돈이 아미노산을 어, 결정하는 거지. 될까? 어, 맞는 말. 맞는 말 기억번은. 됐죠? 자, 이 번. 삼염기 조합과 코돈에 포함된 뉴클레오타이드 구성물도 동일하다? 뉴클레오타이드는요, 디엔에이, 알엔에이 핵산의 기본 단위지. 인산하고 당하고 염기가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있는 거지. 삼염기 조합은 자, 염기만 있는 거다. 염기만. 여기 염기만 당도 있고요. 인산도 있잖아. 그죠? 말 안 되고요. 자, 이번에 삼염기 조합에서 코돈을 전사할 때, 그럼 요건 아마 디엔에이 삼염기 조합이겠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코돈을, 어, 그죠? 전사하겠지. 그지? 알엔에이 삼염기 조합으로 이렇게. 그죠? 됐죠? 그때 관여하는 세포소기관? 전사야, 전사. 디엔에이 삼염기 조합에서 알엔에이 삼염기 조합으로 전사하는 겁니다. 알엔에이 삼염기 조합을 코돈이라고 하고요. 됐죠? 전사야, 전사. 전사할 때 관여하는 게 리보솜? 아니죠. 리보솜은 번역할 때. 됐죠? 알엔에이 삼염기 조합 또는 코돈이, 그죠? 코돈이, 그죠? 됐어? 이건 결론은 알엔에이의 일정 부분인 거지, 그지? 어, 걔가 올라와서 세포질에 있는 리보솜으로 와서 알엔에이가, 그죠? 됐죠? 거기서 이제 단백질 만들잖아. 그럼 번역이죠, 번역. 어, 틀렸습니다. 전사 아닙니다. 그죠? 자, 따라서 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무용 미술계열 이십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